오늘 명절 당일입니다. 오늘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족을 통해서 잘 드러나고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이 고백되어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어제 목사님 한 분하고 좀 대화를 나눴습니다. 목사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 목사님은 이제 코로나 이 상황이 그 목사님한테는 잘 맞는다고 하세요. 어떤 의미에서 그러냐 하면, 코로나가 되기 전에는 교회가 본질을 잃어버리고 그냥 숫자를 모으는 일, 행사를 하는 일, 그게 이제 교회에 마치 교회가 잘 부흥되고 있는 것처럼 오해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다면, 코로나를 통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로 이제 하나님의 사람을 알짜배기로 잘 세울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전에는 그냥 거품이 많았던 거예요. 막 뭔가 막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 사실은 그러니까 제가 뭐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마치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가는 삶이, 그 목사님 말씀은 그거예요. 지금 너무 기쁘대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슨 일을 하냐면 온라인으로 성경 공부도 시키고 온라인으로 사람을 만나고, 그러니까 더 잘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온라인 아닐 때 만나는 것보다 젊은 중고등부 사역하는 목사님인데 더 잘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들 학원 가고 바쁜데 온라인으로 하니까 만나는 것이 더 좋더라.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받는 느낌이 이제 그런 거예요. 굳이 설명을 하자면 마치 우리가 마라톤을 뛰어가는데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제 삶이 구원받은 것 같지가 않아요. 제가 믿음이 약해요. 제 자신이 없어요. 이러면 마치 끝까지 그 마라톤을 뛰게 하기 위해서 끝까지 마라톤을 완주하게 하기 위해서 되게 힘들게 힘들게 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근데 마라톤은 끝까지 완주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사실은 그 마라톤을 좋은 성적을 내고 성적이 점점 좋아지고 또 때로는 우승을 하고 순위권에 들고 이런 막 기쁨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기쁨은 없고 그냥 마라톤을 중간에 중도 포기하지 않고 중간에 나 이제 못 뛰겠어요 라고 주저앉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것만 관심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냥 구원에서 탈락되고 구원에서 포기하지 않고 그냥 겨우 구원을 딱 이루고 그 구원의 확신을 놓치지 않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 부인하지 않고 천국 가는 게 목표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우리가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그냥 겨우겨우 믿음 잃지 않고 이렇게 사는 게 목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일, 우리에게 허락하신 내 심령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나라와 민족이, 지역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기쁨을, 그 감격을 내 힘과 노력과 수고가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통로로, 그 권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 그것의 기쁨, 그것의 담대함, 그것의 확신보다 그냥 아유, 신앙생활 지금까지 해오셨는데 조금 더 힘내세요. 이제 결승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라고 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이게 교회의 역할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동의가 됩니다. 그렇죠? 이 비유가 정말 이렇게 맞는 거죠. 이게 상황으로 봤을 때. 우리는 구원에서 탈락될까봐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뭐 봉사하고 헌금하고 수고하는 사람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셔서 이제 시작한 거예요. 이게 결승점이 아니라고요. 이제 시작해서 그 결승점을 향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확 달려가는 거예요. 마치 에릭 리델처럼.
자기 능력으로 올림픽 백 미터 주력 종목이었지만 주일날 예배드리는 그 시간에 경기할 수 없다고 경기를 포기하고 수많은 비난을 들었던 매국노라고 손가락질 받았던 에릭 리델이 어떻게 해요? 이백 미터에 가서 동메달 따고 사백 미터 자기 종목이 아닌 중거리 경기를 뛰러 가서 거기서 금메달을 따는 것은 자기 능력이 아니에요. 절반은 내가 뛰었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뛰셨다. 이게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인생의 레이스를 내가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훈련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뛸 수 있었어. 결승점을 통과할 수 있었어가 우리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승리케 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셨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나름나름의 모든 삶의 자리가 우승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무슨 성공 만능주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들어 쓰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보아스가 나오죠. 보아스. 보아스가 나옵니다. 아주 중요한 사람이죠. 이제 보아스가 기업 무를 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삼 장에 보면 나오미가 룻에게 얘기해요. 며느리에게 네가 오늘 밤에 목욕재계하고 그 보아스 침소에 들어가서 그 발끝에 이불을 덮고 있어라. 누구냐라고 물으면 당신의 기업 물을 사람입니다. 당신이 나를 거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 보아스가 받아들여 주지 않고 지금 뭐 하는 짓이냐라고 화를 낸다거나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꾸짖는다면 진짜 난처한 상황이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과부가 가서 자기를 걷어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얼마나 무례한 일입니까? 부끄러운 일이거든요. 과부는 한마디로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하는 것 자체가 수치스러운 일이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 자체가 음란한 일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과부인 것을 모면하려고 하는 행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룻에게 시키기도 좀 애매하고 룻도 하겠다라고 하기가 조금 껄쩍지근한 이런 일을 지금 나오미가 하라고 했고 룻은 그 시어머니의 말씀에 네라고 순종하고 그대로 행합니다. 그랬더니 보아스가 그것을 어떻게 해요? 꾸짖지도 않고 또 그렇게 받아들여 주지도 않고 기업 물을 자의 순위가 있는데 내가 첫 번째가 아니다. 내가 너를 거두고 내가 너희의 기업을 이어간다면 나중에 문제가 되니까 오늘은 그냥 여기서 잠자고 내일 내가 가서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야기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냥 사람들 모르는 곳에서 내 방법으로 이렇게 하면 되지 뭐 하지 않고 그 질서 안에서 그 일들을 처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누구를 만납니까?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 사람을, 아이고, 아무개씨, 성경 재밌어요? 이름 없이 그냥 아무개씨, 아무개씨 잠깐 오시라고. 그리고 그 징표, 그 약속을 보증해주는, 공증해주는 장로 열 사람을 또 부릅니다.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그 성문 앞에서 뭘 하는 거예요? 질서 안에서 절차를 밟고 있는 거예요. 설명을 합니다. 나오미 대를 이어서 그 엘리멜렉의 기업을 계속 이어가야 하는데 그 기업 물을 자 첫 번째 순위가 당신입니다. 그 땅을 팔려고 하니까 당신이 그 땅을 사고 그 기업을 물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 뭐라 그래요? 아유, 나 안 해요. 나 못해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내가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좋잖아요. 근데 이 사람 눈치도 없이 뭐라고 얘기해요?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라고 얘기해버려요. <laughs> 지금 이게 드라마로 치면은 황당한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먼저 기업을 물으시겠습니까? 물어보면 아니 나 안 할래요. 그러면 그럼 제가 할게요. 이렇게 가야 되는데 갑자기 내가 그 기업을 무르겠다라고 선뜻 대답을 한 거죠. 그러니까 보아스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안, 안 한다고 그래야 이제 그 다음 순서인 보아스에게 순서가 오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대뜸 어, 내가 무르겠다고 이렇게 얘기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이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질서 안에서 절차를 밟아서 하려고 할 때에 이게 잘 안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당황하지 마십시오. 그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상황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직하게 선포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순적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꾸 우리가 생각하는 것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저런 그 이유로 궁리를 해요. 그리고 그렇게 해보려고 하다가 결국 그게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관계가 어려워지고 깨지기 마련입니다. 근데 오늘 보아스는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리대로 질서 안에서 절차를 밟아서 하라는 것입니다. 이걸 막 내 의미대로 뛰어넘고 내 요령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보아스가 지금 놀라지도 않고 당황하지도 않고 뭐라고 얘기해요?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그 땅을 네가 사는 거, 이 사람이 지금 이 아무개 씨가 어떤 생각으로 그 기업을 무르겠다고 했냐면, 그 땅을 내가 사서 내 것을 만든 줄 알고 내가 무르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기업을 무른다는 뜻을 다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것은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집안의 기업을 물어서 그 집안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데에 내 재산을 쓰는 것이다라고 다시 설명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 뭐라 그래요? 머리를 긁적긁적 하더니, 아, 그러면 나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고. <laughs> 내 재산에 손실이 갈 것 같다고. 그렇잖아요. 그 땅을 내가 돈 주고 사면 내 것이 돼야 되는데 돈 주고 사면 그 사람의 이 기업이 계속 이제 일으켜 세워지니까 내 것이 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러면 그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고. 난 내 것이 되는 줄 알고 한다고 했지. 이렇게 얘기하고 뭐예요? 다음 순서인 당신이 기업을 무르라고. 내가 그 기업을 무를 권리를 당신한테 포기하겠다고. 그리고 신발을 거기서 벗어요. 그렇게 이제 징표를 합니다. 여러분 참 재밌지 않습니까? 자기의 유익이 되지 않는 일은 사람들이 아예 안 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아스가 질서 안에서 그 일들을 하나하나 선포하고 이루어가니까, 절차를 밟아서 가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하세요? 움직이셔서 내가 기업을 무르겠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아예 안 하겠다고 그 자리에서 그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절차를 맞이해서 보아스가 그 룻을 아내로 맞아들여요. 그리고 그 기업을 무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업을 무르는 일을 통하여서 어떤 일을 이루세요? 사사기 마지막 장에 나옵니다. 그들에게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안 뽑아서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것이 아니라 진정한 왕이 그들에게 없었다는 것이죠. 이제 그 진정한 왕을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지 않고 그 왕의 다스림과 왕의 인도함을, 통치를 따르게 되는 진정한 왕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모든 것을 완전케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주시는 일들을 차근차근 지금 진행해 가고 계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참 우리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은요, 놀라워요. 우리는 못해요. 나는 믿음이 약해요. 나는 이걸 끝까지 할 수가 없어요. 나는 말씀도 잘 몰라요. 난 기도할 줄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 경주를 승리가 아니라 완주하는 일들도 자신이 없어서 포기하려고 하는 우리들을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를 우리 힘으로는 완주하는 것이 목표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그 경기를, 경주를 승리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각자 각자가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계보에 보면 보아스의 아버지의 이름은 살몬입니다. 살몬. 계보가 쭉 나오잖아요. 뭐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삭, 야곱, 유다, 베레스, 헤스론, 람, 아드민, 아미나답, 나손, 살몬, 그리고 이제 보아스, 그리고 보아스가 룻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오벳이죠. 오벳은 어, 섬기는 자, 봉사하다 이런 뜻이에요. 섬기는 사람, 봉사하는 사람, 이게 이제 보아스의 아들의 이름이고요. 그 오벳의 아들이 누굽니까? 이새예요. 이새 많이 들어봤는데 다윗의 아버지 이름이 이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아스는 증조 할아버지예요. 증조 할머니가 누굽니까? 룻이에요. 근데 이 보아스의 아버지 이름이 누구라고요? 살몬. 근데 살몬의 아내가 누구예요? 보아스의 어머니의 이름이 누구냐? 여리고에서 줄을 내려뜨렸던 라합이에요. 보아스의 어머니가 라합이라고요. 이방 여자 라합. 그런데 기생 라합. 그런데 그 며느리가 누구예요? 또 이방 여자 룻이에요. <laughs> 예수님의 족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정통 있게 막, 막 명문 가문이 아니라 지금 이방의 기생 라합, 그 아들 보아스, 그 보아스의 아내 이방 여자 룻, 그리고 그 후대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지금. 결국 그게 오벳으로부터 이새로부터 다윗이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윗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 족보가 이어져 내려오게 되는 거죠. 어찌 보면 예수님의 족보 아주 휘황찬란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냥 왕의 족보로 쫙 명문 가문으로 정통 이스라엘 지파 막 내려와야 되는데 갑자기 막 이방 여자의 기생 라합이, 거기다 이제 이방 여자 룻이 나오고, 어찌 보면 드러내기에 가장 온전하고 가장 완벽한 모습이 아니잖아요. 주님도 우리를 그 왕을 우리에게 보내시는 일들에 있어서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보면 어찌, 어찌 보면 자격이 없죠. 이렇게 살면 안 되죠. 근데 주님은 그런 우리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구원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거하셔서 성령으로 우리를 승리자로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힘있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이 마지막 때의 고백이 저는 그게 됐으면 좋겠어요. 아, 나 내가 한 건 없어. 하나님이 멋지게 하셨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셨지. 나를 통해서 일하셨지. 이 고백이 우리의 겸손한 고백이 되시되 우리 후손에게 믿음의 증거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같이 기도드릴 때 오늘 예수님의 족보는 우리에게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사사의 시대, 이제 룻을 통하여서 또 그 룻의 시어머니 라합을 통하여서 어찌 보면 가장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주님, 이제 우리를 그 은혜로 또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경기를 완주하는, 그 경주를 완주하는 일을 위하여 부른 것이 아니라 그 경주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 각자 각자의 경주에서 승리케 하시기 위하여 그 승리의 기쁨을 노래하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주님의 뜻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주님과 함께 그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굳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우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나타내는 일에 있어서 우리 실버처치를 통하여 하나님 그 영혼을 우리 손에 맡겨주신 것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그 뜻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 안에 연약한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굳게 붙잡아 주시는 은혜가 우리 공동체의 자랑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명절 당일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승리를 선포하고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주님의 승리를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채워 주옵소서. 우리 연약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그 선하심이 잘 드러낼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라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